우리가 꿈꾸던 완벽한 워라밸, 모두가 꿈꾸던 프리미엄. 충북 혁신도시에 시선이 향하는 그곳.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
충북 혁신도시에 더할 나위 없는 자리. 비즈니스와 문화 주거 환경이 서로 이어지며 공존하는 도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를 만나십시오. 이곳 스타플렉스는 음성 IC 평택 제천 고속도로와 대규모 산업단지 인접, 국내 최초 국립소방병원 건립, 약 11개의 공공기관 입주 등 혁신도시의 지역개발 호재로 인한 풍부한 배후 수요는 물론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 GTX-A 노선 구축 예정으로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는 충북 혁신도시 음성군에 위치해 지하 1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총 451개실 규모로 준공 예정이며 충북 혁신도시 최초 테라스형 지식산업센터로 모두가 바라던 워라밸의 프리미엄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최고의 업무 환경을 갖춘 스타플렉스는 소형 47제곱미터부터 135제곱미터까지 4가지 타입으로 설계되는데요. 편리한 비즈니스 환경을 위한 IoT 홈 네트워크 시스템, 스마트 주차 시스템, 입주자를 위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일과 생활의 경계를 넘는 완벽한 워라밸의 가치를 올려드립니다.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는 청약통장 무, 대출규제 무, 각종 부동산 비규제 상품으로 재산세 감면, 부가세 환급, 다양한 저리융자 등의 혜택을 누리며 소액 투자만으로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451세대만을 위한 Work&Life Balance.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가 모두가 꿈꾸던 워라밸의 프리미엄을 선물해드립니다. 분양문의 1800-2462.